나이데카 아쿠닐리 크로스비는 다양한 문화적 정체성과 혼합된 정체성을 탐구하는 나이지리아 출신의 미국 현대 화가로 혼합 매체와 사진 콜라주를 통해 다층적인 내러티브를 시각화합니다. 대표작으로는 I Refuse to be Invisible과 The Beautyful Ones 시리즈가 있습니다. 이 작품들은 자전적 이야기와 문화적 요소가 결합되어 있으며 아프리카와 서구의 문화를 동시에 아우르며 정체성에 대한 복합적 내러티브를 제공합니다. 아쿠닐리 크로스비의 작품을 감상할 때는 겹겹이 쌓인 사진과 텍스처 속에서 그녀가 전달하고자 하는 문화적 혼종성과 정체성의 복잡함을 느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진, 콜라주, 회화가 섞인 독특한 텍스처를 통해 그녀가 다층적 이야기를 전달하는 방식을 이해해보세요. 그녀의 작품은 개인적 경험을 통해 다문화적 정체성과 이민자의 삶을 탐구합니다. 아쿠닐리 크로스비는 자신이 경험한 나이지리아 문화와 미국 문화의 혼재된 정체성을 작품으로 표현하며 아프리카 디아스포라에 대한 인식을 높이려 노력합니다. 그녀의 작품은 자전적이면서도 보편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어 누구나 이민과 정체성에 대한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일반 관람자는 작품의 복합적인 텍스처와 레이어에 주목하면 좋습니다. 각 요소가 서로 상호작용하며 새로운 의미를 창출하고 이는 다양한 문화가 만나 혼합되는 경험을 상징합니다. 또한 색채와 배경 이미지에 깃든 나이지리아 문화적 아이콘과 상징들을 발견하는 것이 작품 감상의 재미를 더합니다. 아쿠닐리 크로스비는 로메어 비어든과 데이비드 호크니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비어든은 콜라주 기법을 통해 아프리카계 미국인의 삶을 시각화했고 영국 팝아트의 대가인 호크니는 다층적 시각 표현으로 유명합니다. 아쿠닐리 크로스비 역시 혼합된 시각, 언어와 콜라주 기법을 활용해 다문화적 이야기를 풀어내며 비어든처럼 강렬한 정체성 표현에 집중합니다. 아쿠닐리 크로스비는 작품에서 자신의 가족 사진, 나이지리아 전통 패턴과 상징 등을 자주 활용하여 개인적이고도 문화적인 이야기를 강조합니다. 또한 그녀는 작품을 통해 여성성과 아프리카적 미의식을 탐구하며 아프리카 디아스포라에 대한 이야기를 고유한 방식으로 전달하고자 합니다. 그녀의 작품은 고가에 거래되고 있으며 국제미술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나이데카 아쿠닐리 크로스비의 작품은 문화와 정체성의 혼합성을 다룬 회화로 개인적이면서도 보편적인 메시지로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